여긴 어디지? 여기가 그 마인크래프트 월드인가 봐.
어, 거기 지나가는 용사여, 나를 도와달라네.
무슨 일이죠?
우리 마을에 위기가 찾아왔네. 밤만 되면 주민들이 한 명씩 사라진다네. 원인을 찾아주게.
아, 혼자선 해결하긴 힘들 것 같아. 동료가 필요해.
옛날엔 크리퍼라는 친구도 우리가 만들어 함께 다녔을 시절이 있었지.
헉! 그럼 나도 creeper를 만들래. 물과 장올재, 굵은 골재, 시멘트. 비율 맞게 섞고 모양 잡으면 만들어진댔어. 섞고 다지고 모양을 내는 거야. 와, 진짜 이제 다 돼간다. 이제 이 재생 포션만 던져주면 와우! Creeper! 이제 싸우러 가자.
정말 고맙네. 덕분에 주민들을 찾았다네. 우리한테도 그 크리퍼의 제작 방법을 꼭 알려주고 가게.
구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제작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궁금하죠?
경남대 건축공학 재료 및 구조 실험 수업 들으면 돼요.